과하다고? 바이크 용품은 과해도 됩니다. 라이더를 위한 장비부터 용품까지 모든 것은 max로. 바이크맥스. 비가 오는 오늘은 깜짝 구독자 번개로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비 소식 때문에 쿠팡에서 액션캠 방수 케이스를 주문했는데 오지 않아 비닐로 씌워 가야겠습니다.
쿠팡 로켓 배송도 안 오고 씨부라 진짜. 쿠팡 로켓 배송 씨. 아, 이게 뭐냐, 비닐팩이. 비닐팩이 웬 말이냐. 많이 안 오네 생각보다.
토요일 비 소식이라 혼자 가게 될 줄 알았는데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함께 떠나봅니다. 오전 열 시까지 천안 한손바이크에서 만나기로 했으니 주유를 가득하고 떠나봐야겠습니다.
어, 터치 너무 잘 되네.
아레스타이치의 여름용 장갑인데 얇기도 얇지만 스마트폰 터치가 너무 잘 돼서 너무 좋네요.
가봅시다.
열 시까지 만나기로 해서 삼십 분은 일찍 도착할 생각에 오전 일곱 시 이십 분 강서구를 벗어나 봅니다. 일찍 나오기도 하고 비가 와서 그런지 서울에 차가 별로 없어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천안 한손바이크에서 출발해 대구가 목적지인데 잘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되네요. 대구 쪽에 자주 가는 이유는 대구에 살았어서 그런지 정겨움에 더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quick shift 있는 거 자꾸 까먹네. 똥멍청이야? 성명해요. 내일 다 보상받을 거야. 왜냐면 내일 날씨 엄청 좋을 거니까.
오늘 하루 비 좀 맞겠지만 내일은 분명 좋은 날씨에 다 보상받아야겠습니다.
시흥시흥하구만. 아주 날씨도 시흥시흥해요. 아이씨, 새 장갑인데. 내 새 바지, 새 장갑, 새 자켓.
날이 더워지고 있어 여름 신상을 입었는데 입자마자 비가 오고 있는 주말입니다.
낭만은 있다. 이게 낭만이지.
낭만과 함께 어느새 안산에 진입하게 되네요.
비 좀 치네. 좀 오네. 어우, 살이 따가워요.
빗방울이 굵어지니 달리는 길 살이 따갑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우, 씨, 또 차 많은 거 봐라. 아유, 연휴는 연휴다.
긴 연휴의 시작이라 그런지 도로 전체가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고 있으니 다행입니다.
가는 게 아닙니다. 정체네요. 어느새 달리다 보니 예상 도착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많이 늦겠네요. 이미 경기도 화성에서 엄청난 정체가 있어 지금 달려가도 열한 시입니다. 구독자 세 분 중 두 분은 이미 천안 한손바이크에 도착하셨다고 하네요. 서울 강북구, 금천구, 그리고 경북 영천에서 천안으로 모두 모이기로 했는데 제가 제일 늦겠네요. 어느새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서울 강서구에서 천안까지 세 시간 삼십 분이나 걸렸습니다. 역대급이네요. 이곳 한손바이크 천안점에서 기다리고 계신 구독자님들께 바로 사과부터 해야겠습니다. 거리는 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데 엄청나게 장거리를 간 것만 같은 오전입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한손바이크 옆에 만리장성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지금 저희 지금 들어왔어요.
짜장 맛있어.
그냥 짜장이에요?
안 먹어봤어요.
고추장이 맛있던데?
고추장도 맛있는데 그냥.
아침부터 영천에서 이곳까지 달려와 주신 뽀로링님이 드디어 도착을 하셨네요.
한손, 한손바이크 사장님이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유튜브에서 많이 뵙습니다. 아, <laughs> 앞이 안 보여가지고.
아, 그래요? 이거 드셔보세요.
아, 예, 예, 아유.
저는 고추짬뽕을 주문하고 먼저 나온 군만두를 먹어봅니다.
이거 그거 아닙니까? 탕수육입니까, 이게?
사천.
아.
아침부터 고된 도로를 달려서 그런지 음식이 더더욱 맛있게 느껴집니다. 고추짜장이 참 맛있는 집인데 저는 오늘 매운 고추짬뽕을 먹어봐야겠습니다.
대세를 따를 걸. 괜히 딴 거 시켰다가 혼자 늦게 나오네. 야, 매운내가.
근데 그냥 청양고추요.
아,
아유.
캡사이신 아니에요.
한 입 먹었을 때부터 머리에 땀이 나더니 속이 쓰려질 것 같아 면만 먹어야겠습니다. 짜릿하네요.
면은 다 먹었어요. 어, 국물까지 먹으면은 가는 길 주유소란 주유소 다 들릴 것 같아서.
한손바이크 사장님께서 사주신 점심도 잘 먹었으니 이제 먼 거리 떠나봐야겠습니다.
네, 다음에 지나가다 올게요. 감사합니다. 오픈 채팅. 아유, 아까 그냥 계속 이걸로 들어갈 거라고 얘기하니까.
아, 나 못 들었습니다. <laughs> 어, 이거 카카오 좋다, 이거. 잘 들리네.
잘 들려요, 이것도.
오,
카카오톡 오픈 채팅 보이스룸으로 인터콤 연결을 하고 이제 대구광역시로 떠나봅니다.
예, 날씨가 괜찮습니다. 십이 도야, 십이 도.
아, 턱끈 안 맸죠? 아유, 멍충이. 턱끈 매야지. 턱끈 맬 수 있겠지?
아, 이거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이씨, 넣지도 못했어.
매번 풀 페이스만 쓰면 턱끈을 안 매고 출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병이네요.
뒤에, 제 뒤에 있는 분이 스물다섯 살이라고 하셨죠. 정우씨, 박정우.
네, 접니다.
그 뒤에 계신 분이 남명현이라고 지난번에 저 구독자 투어 같이 가셨던 팔삼.
아이고.
맨 뒤에 계신 분은 뽀로링.
네. 말 안 해야지. <laughs>
아, 턱끈 좀 매려고 했는데 신호가 안 도와주네. 아, 턱끈 드디어 맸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 지금 숨 쉴 때마다 입술이 매워. 뜨거워. 어, 짬뽕 진짜 짜릿하네.
야, 좋겠다. 오늘 술이 달겠네. 매운 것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어.
햇빛 나니까 너무 좋다. 십오 도입니다, 십오 도.
그러니까요.
오후 대구로 가는 길에도 비를 맞을 줄 알았는데 해가 뜨고 있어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손바이크에서 바라클라바 바짝 말라고 타니까 좋습니다.
다행이네.
저도요. 장갑이랑.
지금 신발만, 아,
<laughs> 그거 잘 때까지 그럴 건데.
신발 좀 풀어놔야겠다. 바람 좀 들어가게.
축축한 신발이 너무나 불편한 것 빼고는 날씨가 좋아지고 있어 너무 좋은 오늘입니다. 가는 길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지금 당장을 즐겨봐야겠습니다. 그렇게 신나게 달리다 보니 금세 충북입니다.
이런 데가 제일 위험해. 갑자기 차 서 있고.
아, 안 보이는데. 차 서 있고, 영천 같은 경우는 경운기 되죠, 경운기.
아유, 소도 서 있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영천.
다행히 소는 축사에 있어가지고. 어.
<laughs> 야, 저기 이쁘다.
아니, 야, 비 와가지고 먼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신호 좀 바꿔주십시오.
얍.
야.
<laughs> 정우씨 고마워요. 평균 나이를 낮춰놔줘서.
<laughs> 그렇지.
아, 아, 아무 말도 못하겠다, 내가.
야. 어?
넷이 합쳐가지고 나이가 백오십인데 얍!
<laughs>
이러고 있는데 아이고.
고마워요. 스물다섯 살이어서.
<laughs>
사십 대 아저씨들 사이에 낑겨 가는 게 불편할 수 있겠지만 평균 나이를 낮춰줘서 고맙네요.
우리 저기 어디야, 시루봉에서 한번 쉽니까?
어, 자꾸 쉴 생각만 하십니까? 아, 진짜 맨날 쉬려고만 해. 요즘 집에서 뭐 하십니까?
어우, 참네. 쉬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명이서 웃고 떠들며 달리다 보니 어느새 충북의 끝 괴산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비가 안 와서 너무 좋네요. 연휴라 그런지 낯선 길로 내비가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길로는 거의 처음 와본 것 같은데?
저도 처음입니다, 이쪽은.
원래 저기 중원대학교 쪽으로 해서 가는데.
아, 맞아, 맞아. 큰 길 쪽으로.
어, 신발.
아, 신발 좀 말리면서 가야겠다.
<laughs> 아우, 아우, 그 느낌, 아우, 느낌적인 느낌.
한번 발 만지게 해드려?
아유, 나만 아니면 되지.
축축한 신발을 신고 낯선 길을 달리는 느낌은 찝찝해 죽겠습니다. 어느새 달리다 보니 우의를 입고 있는 게 무색해질 만큼 날씨가 좋아지고 있는 경북입니다.
위를 안에다 입을까? 좀 창피한데.
내피를 따로 챙겨오지 않아 그냥 입어야겠습니다. 날씨는 쌀쌀하네요.
이야, 라이더다. 그래도 우리 내일 올라갈 땐 정체 없을걸요? 화요일까지 쉬니까.
그러겠네.
약, 그러겠습니다.
내일 그냥 얍! 얍! 하면서 가면 서울입니다.
뽀로, <laughs> 어떻게 뽀로로님 내일 저기 북악스카이웨이 한번 가십니까?
예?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안 들려가지고 뭐라 했습니까? <laughs> 날씨 좋네.
<laughs>
날씨 좋지? 부산 한번 가십니까?
예?
<laughs> 어, 오토바이다, 오토바이!
오토바이다!
이야, 그래, 이제 여기서는 짬뽕 날려주고 두 손 다 들지. 아, 정말 아, 진짜 다행이다.
늦게 출발한 게 신의 한 수입니다, 진짜.
아, 괜찮- 오다가 비는 제가 다 맞고 왔으니까 괜찮습니다.
오, 철근을 저렇게?
여기가 상주입니다.
<laughs>
어, 어, 상주, 상주. 아이고, 이제 다 왔다. 시내네.
이제 대구까지 백 킬로미터도 채 남지 않아서 그런지 다 왔다고 말씀하시는 뽀로링님입니다. 뽀로링님은 오전 영천에서 출발해 지금 누적거리가 사백 킬로미터를 넘기고 있습니다. 나머지 분들도 지금 누적 주행거리가 이백오십 킬로미터는 넘고 있는데 즐겁게 라이딩을 즐기고 있습니다. 정말 아주 가끔씩 이런 번개를 통해 구독자님들과 투어를 해봐야겠습니다.
겨드랑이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어우씨, 어, 찢어질 것 같아. 진짜 라이딩 기어 잘 만들지 않으면은 터지더라고.
아,
어, 콧물 나와. 몇 도입니까?
<laughs> 이제 추울 때 됐다니까.
아, 추워지냐?
십오 도.
십오 도인데 왜 춥지? 어우, 어.
아니, 나는 열선이라도 있지. 에?
아.
<laughs>
아, 이거 엔진열 많이 올라왔는데, 예전에. 여름에 많이 올라오던데. <laughs>
형님!
제잘제잘 떠들며 달리다 보니 의성을 지나 구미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금세 온 것 같네요. 한참 달리다 보니 벚꽃 같지 않은 라이더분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찐 라이더분들입니다.
나 장천이야.
장천이네.
구미 장천을 지나 이제 칠곡입니다. 다 왔네요.
와!
오, 야, 야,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오, 이야,
어우, 욕 나왔네. 아, 나 좋은 말 써야 되는데.
이야, 아줌마인데? 아유, 우리 아주머니. 여기 칠곡군입니다.
<laughs> 바로 손을 그으시네.
칠곡군이야, 칠곡군.
아.
대구에 도착하기 전 칠곡군에서 한 건 할 뻔했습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아, 대구까지 왔다. 이야.
서해번쩍 서해번쩍 하십니다.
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껌이지. 어?
밤바리 가자고 전화하면 어, 어, 어.
진짜 힘들면 전화 끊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안 힘듭니다, 지금.
천안에서 여기까지 비 맞으면서 왔으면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아, 아.
다행히 날씨가 다 도와준 오늘입니다. 오후 내내 비 한번 맞지 않고 이곳 대구까지 잘 왔네요. 오늘 저녁은 돼지갈비찜을 먹기로 해서 동대구역 주변 숙소로 향해보기로 합니다. 남자들끼리만 자는 거라 식당에서 가깝고 저렴한 숙소로 오는 길 찾게 되었습니다. 남자 넷이서 하루 종일 즐겁게 바이크를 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씻어야겠습니다.
온돌방 뭐 아무 때나 주십시오.
안 되라도 그러면 이백이 호.
네. 아, 아 알려주지 마시고 그냥 주십시오. 그냥 그냥 아무. 자, 오케이.
아, 이 층이야.
오케이.
백삼 호.
어, 저 백칠 호. 이백이 호가 뭐라고요?
아씨. 백삼 호, 백삼 호 사모님.
일단 뜨거운 물로 좀 씻고 신발부터 말려봐야겠습니다. 몸이 고된 건 아니지만 신발이 너무 불편해 최대한 바짝 말리고 저녁을 먹어야겠습니다. 두 정거장밖에 안 되지만 네 명이서 이동을 해야 하니 택시를 타봐야겠습니다.
아, 예, 아. 오랜만이다.
저희 순한 맛으로 오 인분 주세요.
네, 순한 맛 드릴게요.
그리고 참 하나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술 못 먹거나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뼈, 뼈 붙은 게 맛있어요.
대구에 살 때 가끔 먹었던 갈비찜인데 동인동보다는 저는 이곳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공군도 헬기가 있고.
혼자 여행 다니면서 먹는 음식도 맛있지만 가끔 이렇게 여럿이 먹는 음식도 꽤 맛이 좋네요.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좋은 사람들과 대구에서의 밤을 마무리해봅니다. 일요일인 오늘은 팔공산에 잠시 갔다 경산의 밤바리 카페로 이동을 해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우선 팔공산에 가서 아침을 먹어보기로 합니다.
어, 시원하네.
야, 날씨, 어, 내피를 안 입어도 되네, 오늘.
어우, 나 지금 바람이 송송 들어오는데.
메쉬 자켓을 입어서 그런지 따뜻한 아침이어도 불구하고 바람이 송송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포카린이래, 대포카린.
어, 천팔백십 원이면 진짜 싼 건데?
진짜 싸다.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
아이씨. 야.
날개 달린 차가 뒤에서 눈치 줍니다.
아, 벤틀리인데? 아, 잠깐만, 그, 저건 일반 날개가 아닌데? <laughs>
주유도 마쳤으니 이제 멀지 않은 팔공산까지 쭉 달려보기로 합니다. 정말이지 어제 비 맞은 걸 다 보상받는 느낌의 날씨입니다. 좋아도 너무 좋네요.
와, 진짜 날씨 좋다.
그러니까요. 오늘 날씨 진짜 좋네.
아, 우측으로 빠져야 됩니다.
아, 맞다. 여기, 여기 희한합니다. 네, 지하차도 안 돼.
어, 오토바이 못 지나가게. 대구는 진짜 거지 같아.
아,
아.
아유, 우리, 여- 우리 영차는 저런 거 아무것도 없는데, 아유.
지하차도로 갈걸. 아, 짜증나네.
지하철로 갔으면 벌써 팔공산 도착했습니다.
봐, 저 앞에서 또 밑- 옆으로 가라고 하지. 그냥 지하차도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암만 내가 생각해도. 야, 어제 한낮에 온도가 십오 도였는데 오늘 아침 온도가 십오 도입니다.
아.
아, 야, 좋네. 따뜻하네.
그렇게 동대구역 주변에서 이십여 분 달리다 보니 어느새 팔공산 초입입니다. 금방이네요.
아, 부처님 오신 날도 얼마 안 남았구나.
월요일, 내일이구나. 아, 그러네.
내일이면 이곳 팔공산에 있는 동화사에 엄청난 인파가 몰려올 것 같습니다. 오전 아홉 시 생각했던 것보다 이곳 팔공산에 바이크가 별로 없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이곳 분식점이 닫혀있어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서 먹고 가봐야겠습니다.
아니, 다른 거 먹죠.
배불러서 못 먹어 또.
집 떠나와서 이거 먹는 게 최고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드릴게 대구까지 오셨는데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유, 어떡하나. 마늘제육.
안 매우십니까, 그거?
안 매운데?
음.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정말 배부르게 편의점에서 잘 먹었습니다. 이제 경산으로 가봐야겠네요. 경산 밤바리 카페에 아시리안 작가님과 돼지박 작가님이 오신다고 해서 들렀다 복귀해야겠습니다.
오케이.
오토바이네.
십이 일이오. 근데 이거 카카오톡, 이거 한 몇 명, 몇 명 정도까지가 됩니까?
네. 이게 열, 열 몇 명인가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 카카오톡 잘 만들었네.
네.
카르도 쓰면 된다니까요.
<laughs> 그렇죠. 카르도를 쓰면 됩니다.
카르도 서른한 명까지 되는데.
카로도, 카로도, <laughs>
카르도 cellular 모드 나오면 이거랑 똑같습니다, 거의.
그렇지, 아.
아, 신호 바뀌라.
하나, 둘, 셋, 얍!
옙.
아, 씨.
옙.
네, 저, 정씨가 있어서
얍! 얍!
옙.
다행이지, 지금.
옙. <laughs>
이제 우리 경북이랍니다.
아, 이제 경북이네. 어, 어서 오십시오. 여기가 경북입니다.
<laughs>
팔공산에서 십오 분 정도 달리다 보니 금세 경산입니다. 카페까지도 금세 가겠네요.
야, 이런 시골길에 뭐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 그래.
예산 낭비, 아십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 그 서울에서 연말 많이 하는 겁니다.
아, <laughs>
괜히 인도, 인도 다시 깔고 막.
아, 거기는 연말이라, 연말밖에 안 하지 않습니까? 여기는 일 년 내도록 합니다.
<laughs>
없는 곳에다가 뭐 이상한 거 많이 만듭니다.
좌회전하면은 포도의 도시가 나옵니다.
영천.
혼자 다닐 때와는 다르게 여럿이서 다니다 보니 빠르게 이동을 하게 되는 것 같은 오늘이네요.
아, 여기는 도시네, 완전히.
<laughs>
<laughs> 여기는 도시네.
아유, 부끄럽습니다.
아,
여기 경산은 대구랑 아예 붙어있는 도시다 보니까 여기 크죠. 대구대학교도 여기 경산에 있어요.
음. 아, 대구 가톨릭 대학교도 여기 있고, 어.
어, 어, 여, 여기 대학교가 많습니다. 여기 뭐 경산이 맞아.
음.
경산 얼마나 좋은데 경산에 적어 있습니다. 이거 LS 헬멧 제이아이씨.
아, 맞아.
어, 제이아이씨.
와, 그 잠깐 안 갔다고.
야, 이거 벗기자마자 빵 아니야. 벗기자마자.
야.
이야. <laughs>
어, 와우.
복잡하다 그랜저.
오늘 무섭네, 여기.
복잡한 경산 시내를 달려 남쪽 한적한 곳에 위치한 밤바리 카페로 쭉 달려보기로 합니다.
이거 비보가 아니네.
어, 여기 대도시입니다.
내비를 보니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작가님들께 인사를 드리고 좀 쉬었다 가봐야겠네요.
어이.
어, 오, 아이고야.
오, 저런, 이씨.
저 등짐에 술이 있을 겁니다.
<laughs>
박스 조심. 아, 아, 다시 왔어.
아.
나, 나,
오! 다시 돌아오네.
<laughs>
부메랑, 부메랑.
기껏 치워줬는데 다시 갈 줄 몰랐네.
발로 차서 내보내려고 했던 스티로폼 박스가 다시 돌아오는 마법의 경산을 달리다 보니 이제 밤바리입니다.
어, 맞네.
이른 시간이라 팔공산처럼 바이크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바이크가 몇 대 있네요.
아유, 연달아 잘 마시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갈 길이 삼만리입니다. 작가님들께 인사를 드리고 이제 서울로 가봐야겠습니다. 아시리안 작가님과 돼지박 작가님께 사진 부탁을 드리고 촬영 후 가봐야겠습니다.
네 분이서 찍으시는 거죠?
네.
요, 요렇게 되시면 돼요, 요렇게. 제가 지난번에 찍어보니까.
혼자 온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과 함께 왔으니 기록을 남겨봐야겠습니다. 늘 카메라 앞에만 서면 어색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포즈를 잘 잡아 찍어보기로 합니다. 사진까지 잘 찍었으니 영천의 뽀로링님과 작가님들과 인사를 나누고 가보기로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조심해서 가십시오.
조심해서
감사합니다. 갈게요.
집까지 삼백육십사 킬로미터, 내비에는 일곱 시간이 걸린다고 나옵니다. 갈 길이 막막하기만 하네요.
유유자적 떠나봅시다.
일단 대구, 대구만 빨리 빠져나가는 게 목표인데.
천천히 가시죠.
<laughs>
천천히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드디어 대구입니다.
여기 왼쪽이 라이언스
아,
어,
경기 있나 보네?
경기 있네, 오늘.
어,
아, 그러네. 어이구, 사람 봐라.
사람 진짜 많아요.
와.
와, 오늘 누구랑 하지?
옷을 보면 되는데, 아우, 죄다 파란색밖에 안 보이네.
집에 와서 보니 두산과의 경기였네요. 대구를 관통하여 달리다 보니 날씨가 너무나 좋습니다. 눈이 호강하니 재미있기만 합니다. 오전에 라면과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점심 먹을 생각도 안 드는 오늘입니다. 일단 가다가 배가 고파지면 밥을 먹기로 하고 계속 달려보기로 합니다. 경기도에 진입을 하니 뽀로링님께서 보이스룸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저씨 왜 들어오셨습니까?
말을 못하지.
말 못하지? 이제 이천입니다, 아저씨.
경기도.
했어요.
아, 아, 잘 들리십니까?
네, 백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백 킬로미터.
아, 남았네.
아, 나 근데 세 시간 가야 된다고 뜨네.
어? 세 시간?
네, 백 킬로미터 남았는데 세 시간 가랍니다.
아유, 겁나 막히시네. 알겠습니다. 가끔씩 들릴 테니까 끄지 마십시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집까지 백 킬로미터 남았는데 세 시간을 더 가야 하는 이천입니다. 밥 좀 먹어야겠네요.
문 안 연 거야? 설마?
설마?
어?
요런 거가,
켜져 있죠?
어?
어플 켜져 있어.
어느새 세 시가 넘고 있습니다. 이곳 이천에서 짬뽕 한 그릇 먹고 가봐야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소고기 짬뽕 세 개 주세요. 다 왔네.
얼마나 걸리세요?
세 시간이요.
구십 킬로미터 남은 거리가 까마득하기만 합니다. 우선 밥부터 먹고 생각해봐야겠습니다.
예.
용인으로 간다는 정우씨와 여기서 인사를 나누고 이제 서울 구로구까지 명현 형님과 달려봅니다.
조심해서 가요.
네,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밥 먹으니까 잠이 와오네. 어이구.
오우.
제가 따라갈게요.
<laughs> 네.
잠이 쏟아지네.
정신 꽉 잡아야 돼요.
<laughs>
밥을 먹고 나니 잠이 쏟아지는 노곤노곤한 오후입니다. 서둘러 가야겠네요.
성남.
딱히 엄청 막히는 구간은 없었는데 뭔가 늘 오래 걸리는 이곳입니다.
서울이다.
어우, 짬뽕이 배에서 점점 부나 봐요.
배불러?
배가 점점 불러지는 것 같아요.
아, 충이랑 이제 뭐 헤어질 시간이 거의 다 돼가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어제 그 갈비찜 너무 맛있었어.
아, 괜찮더라고요, 저.
아, 거기는 진짜 또 한 번 가고 싶더라, 거기는.
<laughs>
갈게.
조심해서 가세요, 형님. 아이고, 끝까지 이러네.
어.
<laughs> 가겠습니다, 형님. <laughs> 네.
들어가, 들어가. 어.
연휴 깜짝 이벤트로 구독자님들과 함께 다녀온 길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한 대구 투어를 마무리해봅니다.